장관님, 보통 우리가 핵무기 그러면 네 가지를 얘기하거든요.
네.
혹시 알고 계세요?
말씀해 주시죠. 예.
잘 모르시겠어요? 자, 핵탄두, 핵운반체, 핵물질, 핵과학자 이 네 가지가 있어야 핵무기가 되는 거거든요. 자, 그런데 과거 사례를 보면 우리가 핵물질에 대해서 미국으로부터 의심받고 조사받고 제재를 받을 뻔한 사례가 있었다는 걸 알고 계세요?
뭐 예전에 딱 한 번 그런 네.
네, 한번 있었죠. NPT 우리 가입국가잖아요.
네.
NPT를 탈퇴하지 않고 우리가 핵무기를 만들 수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없죠?
네.
그렇죠. 한미 원자력 협정에 의해서 핵물질 재처리 과정을 한미 원자력 협정 규정에 위반되게 할 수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없죠? 그렇습니다.
농축은 기존 협정 체제 내에서도 할 길이 열려 있고요.
그렇습니다. 한미 원자력 협정에 의해서 미국에서 다 보고 있잖아요. 자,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핵탄두, 핵운반체, 핵물질, 핵과학자 이 네 가지 이거를 미국에서 다 보고 있는 거예요. 그런데 우리가 핵물질을 한미 원자력 협정에 위반돼서 그것을 재처리하거나 아니면 생산해내거나 그러면 바로 미국한테 제재를 받게 돼 있고, 또한 핵무기를 만들려고 했을 때는 NPT를 탈퇴하려고 해야 되는데 그러면 바로 미국으로부터 경제보복이 있을 수 있고 그렇습니다. 그런데 유력한 국민의힘 쪽 유력 정치인들이 우리도 핵무기를 가져야 된다, 핵무장론을 들고 나오면 미국에서 좋아할까요? 싫어할까요? 우려를 하겠죠?
뭐 핵 확장 억제 강화가 좀 공식 입장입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자체 핵무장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미국으로 보면 반미 인사들이에요. 미국의 정책에 반대하는 사람들이죠. 그것이 한미동맹을 깨트리는, 위험에 빠뜨리는 일이죠. 미국 이번에 에너지부에서 민간국가로 지정한 것은 이러한 여러 가지 분위기, 또 윤석열 대통령이 자체 핵무장을 하려고 하는 듯한 이런 발언들이 다 모아져서 이번에 민간국가로 지정됐다고 생각합니다. 이재명 대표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는 일이에요.
둘 다 관계없는 것으로 미국이 확인을 했습니다.
네. 그래서 문제는 해결해야 되잖아요. 어떻게 해결하실 건지 그것을 입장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일단 지금까지 파악된 내용으로 그 관계기관과 계속 가능성을 협의하고 있고요. 이번 주에 산업부 장관이 방미해서 에너지부 장관을 만나게 됐기 때문에 그 계기에 이 문제를 적극 교섭할 생각입니다.
지혜롭게 잘 해결하시기 바랍니다.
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정치적으로 이용당하거나 정치적인 이런 외풍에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.